거, 그쪽 뭐 하고 있어요?
빨리.
그쪽 뭐 하고 있어요? 이벤트 중이에요?
어디요? 여기요?
저, 네.
아, 지금 이벤트 중이에요.
언니 빨리 살려주세요. 아, 빨리 살려주세요.
아니 지금 민영이가 십 초, 십 초 애교하기로 했거든요.
아 그럼 이벤 아 이벤트 열심히 하세요. 진행자 다영 씨.
네, 빨리 시작하세요.
언니 어떻게 그래요? 저 안 살아줘요.
아, 빨리 십 초 애교하세요. 빨리 하세요.
快点快点.
빨리 하세요. 지금 여기 언니를 지금 찍고 있는 이 카메라를 보세요. 저 이제 초수 이거 아까운 초수 빨리 시작.
우정들, 나 목마르니까 물 좀 주면 안 돼?
물, 물 여기 있어요. 오! 죄송합니다. 영업 끝났어요. 아, 네, 지금부터 추첨을 시작할 건데요. 연정이의 노래가 듣고 싶으신 분은 손 들어주시면, 아, 여기는 이미 뽑혔기 때문에 저쪽으로 볼게요. 어... 크, 지금 그러면은 크게 가장 눈치 게임으로 할게요. 눈치 게임. 근데 이거 어떻게 뽑아야 돼요, 그러면? <laughs> 죄송해요. 게임 룰을 모르겠네요. 어떻게 해야 잡을 수 있을까요? 네? 그냥 시킬까요? 연정아, 그냥 해, 노래.
아, 뭔데 날 시켜?
나니까 시키지. 빨리 해.
아, 그래요? 다영이 노래가 듣고 싶으신가요?
연정아.
그러면 다영이가 노래 한 소절을 들려드릴 거예요.